이번 시간에는 원천징수 파트 중 근로소득 관리의 어, 급여자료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목 위치는 급여자료 입력 이 부분입니다. 어, 우리가 급여자료 입력하기 전에 어, 사원 등록에서 설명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사원 등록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돼 있어야 어, 기본적인 비과세나 이런 부분도 감면 부분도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급여대장을 입력하기 전에 기초적인 수당공제, 수당공제 부분들을 등록을 해 놓으셔야 어, 급여대장을 작성하기에 편할 뿐더러 어, 비과세나 이런 부분도 실수 없이 반영을 할 수 있으니까 어, 먼저 수당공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당공제라는 것은 급여 항목과 공제 항목들을 어, 세팅을 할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뭐 추가를 하거나 급여 항목에 추가를 하거나 공제 항목에 추가를 하거나 아니면은 매월분에 있어서 뭐 직책 수, 상여 부분이 없다면 상여를 제외하거나 월차 수당이 없다면 어, 급여 대장에 보이지 않기 위해서 제외하거나 이런 부분을 하는 부분이 어, 수당 공제입니다. 그래서 급여자료 입력하기 전에 사원 등록과 수당 공제를 반드시 잘 만들어 놓으셔야 어, 그 이후에 급여 대장을 작성을 해야 실수가 없고 어, 업무하기에 편합니다. 예, 그래서 먼저 수당 공제 부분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당 공제 부분은 이렇게 보는 게 아마 더 편할 것 같아요. 수당 공제 부분입니다. 수당 공제 부분은 어, 일단 수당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이 수당 등록은 여기에서 보이는 급여 항목 부분에 있어서의 내역들을 등록하는 것이고, 어, 공제 등록, 공제 등록은 여기에 공제 항목을 어, 등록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수당 등록은 우리가 연말정산할 때 급여 부분이나 이런 부분과 연관이 돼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어, 오류가 발생되지 않도록 잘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사실 뭐 공, 공제 등록 부분은 별도의 예를 들어서 공제 등록 필요한 공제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어, 직원이 대, 어, 회사에서 돈을 대출받았다. 그럼 기본적으로 뭐, 뭐 대출 받고 나서 어, 매월 뭐 얼마 정도 갚는다. 그러면서 뭐 이자 상환이나 원금 상환 뭐 이런 명목으로 쓸 수 있죠. 그럼 여기에 공제 항목으로 들어가겠지만 이 부분의 기타 공제 항목들은 별도의 연말정산이나 소득과 연관이 없는 부분이죠. 예, 그러니까 일단 수당 등록 부분은 실수 없이 잘 마무리를 어, 하셔야 되는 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당 등록은 어, 요 보시면 월정액이라는 부분이 나와 있죠. 월정액 부분이 왜 나와 있냐? 월정액 정기, 부정기 요 부분이 왜 나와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이 급여 부분은 월정액, 월정액으로 봤을 때 정기로 보겠다. 상여는 부정기로 보겠다. 직책수당은 정기로 보겠다. 요런 부분이 세팅이 되는 항목들이 월정액 부분인데, 이 월정액은 우리가 아까 사원등록에서 설명한 우리 야간 근로수당 요 부분의 비과세를 checking을 하기 위해서 월정액을 어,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야간 근로소득이 총급여 삼천만 원 이하고 월정액이 어, 이백십만 원 이하인 생산직 어, 근로자가 연 이백사십만 원 된다 했죠. 그래서 이 월정액 이백십만 원을 어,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만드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월정액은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야 기본적으로 여기에 있는 항목들이 합이 이백십만 원 이하면은 비과세 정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월정액은 이 부분을 어, 비과세 항목으로 checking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다 라는 부분 정도로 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어, 근로소득 유형이나 과세 유형에서 등록 부분에 어, 비과세와 과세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항들은 비과세, 과세로 구분되어 있지만 우리가 임의로 뭔가를 어, 설정을 했었을 때는 어, 과세에 해당된다면 과세로, 비과세에 해당된다면 비과세로 해서 잘 구분을 해야 어, 추후에 연말정산이나 소득을 파악할 때 어, 정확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잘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기타 수당이 있다. 기타 수당이 있다 해서 기타 수당을 한번 등록해 보겠습니다. 기타 수당이 별도로 법에서 정하는 비과세 항목이 없다면 과세로 체크를 하고 기타 수당 뭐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겠죠. 급여에 해당된다면 어디에 해당되는지 에프 투를 눌러보시면은 해당 사항 부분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크를 하고 나서 정기냐 비정기냐 뭐 이런 부분, 이런 부분도 잘 보셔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머지 사용을 할지 안 할지 부분은 어, 사용을 하겠다라고 세팅이 되는 부분입니다. 사용을 하지 않겠다면 예를 들어서 이 중에 음, 항목들 중에 뭐 월차 수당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면 굳이 여기에서 화면에서 월차 수당을 보일 필요가 없으니까 월차 수당에 불어 처리하면 이 부분에서 나타나지 않는 부분이죠. 금액이 들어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불어 처리해도 부과되지 않으니까 그 부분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타 수당을 입력을 해놓고 공제 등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항목들의 공제 등록이 있는데 우리가 추가로 공제 등록을 한번 예를 들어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료 정산, 어, 건강보험 정산 입력을 했을 때 고정 항목이냐 어떤 항목을 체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건강보험료가 실질 정산하는 부분이라면은 반드시 건강보험료 정산 부분을 checking을 해 주셔야 건강보험과 연결이 돼서 건강보험이 정상적으로 책정이 된 부분입니다. 만약에 건강보험 정산이 아니고 뭐 대출 상환, 그 회사 대출 상환이나 뭐 이렇게 된다면 기타나 대출 부분으로 checking을 해주시면 소득세 때 특별한 영향은 없겠지만 이 건강보험료 정산과 장기보험료나 뭐 이런 정산 부분에 있어서는 정산 부분에 있어서는 소득세의 어, 연말정산 때 영향력이 있는 부분이니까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건강보험 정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크를 하고 사용 부분을 여로 하게 된다면은 자, 확인을 하고요. 다시 불러와 있다면 기타 수당이라는 것이 어, 이렇게 적용이 됐다. 그리고 건강보험 어, 정산인 곳이 이렇게 checking이 됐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저는 불로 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밑에 항목들을 쭉 보시면은 어, 필비 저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비과세 항목 입력하면 표시 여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은 어, 만약에 지금 수당 등록에서 자가운전 보조금이 여기에선 두 개가 있죠. 그런데 한 개는 비과세고 한 개는 과세죠. 어, 세법에서 맞게끔 자가운전에 해당된다면 비과세가 될 거고, 어, 거기에서 말하는 비과세에 해당이 되지 않다면은 자가운전 보조금이라는 명칭은 같겠지만 과세 처리가 될 겁니다. 그랬었을 때 실질적으로 이 부분을 체크를 하지 않다, 않았다면은 우리가 어떤 게 자가운전 보조금의 비과세인지 알 수 없습니다. 육안상 보기엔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수당공제에서 어, 비과세 항목과 과세 항목이 같이 있었을 때, 같이 있었을 때 어, 항목들 중에 동일, 동일 명칭, 동일 명칭이 발생을 했었을 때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시면, 체크를 해 놓으시면 어, 구분하기에 편하실 겁니다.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면, 아, 우리가 비과세 부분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러면 자가운전 보조금 중에 이 항목에 대해서는 자가운전 보조금이 비과세 항목이고 이 항목에 대해서는 어, 명칭은 같지만 비과세 항목이 아니구나 라는 부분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어, 잘 보셔갖고 어, 실수 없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 야간 근로, 야간 근로 수당에 대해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근로가 우리 아까 전에 송하지 씨였죠. 예. 송하지 씨가, 자, 보자. 송하지 씨는 기본적으로 어, 전년도 총급여가 삼천만 원을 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전년도 기준은 비과세의 혜택, 어, 충족을 합니다. 충족을 하고, 자, 지금 현재 비과세를 본다면 송하지 씨가 이 급여가 있는데 지금 비과세는 한 개밖에 없죠. 이 식대 비과세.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별도의 야간 근로수당이 발생했는데도 파란색으로 이건 비사, 비과세입니다라고 발생이 됐는데도 이 부분의 비과세는 반영되어 있지 않죠. 왜냐하면은 이것을 적용했었을 때 월정액 급여가 이백십만 원을 넘기 때문에 비과세로 안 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월정액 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백만 원을 한다. 자, 백만 원을 하고 이 부분을 반영을 하려면 항상 들어갔다 나오거나 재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처리했을 때 백만 원의 급여로 측정이 되면 우리가 월 정액 급여의 합이 이백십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비과세 항목에 정상적으로 야간 근로수당과 식대의 합인 삼십오만 원이 정상적으로 비과세 항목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수당공제 이 월정액도 생산직 근로자의 야간 근로수당이나 이런 부분에 있었을 때는 확실히 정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만약에 생산직 근로자에 해당되는 사원이 있다면 이 부분도 실수 없게 잘 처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수당공제 부분에 있어서 어, 설명을 다 드렸고요. 먼저 어, 수당공제 외에 나머지 상담발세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 육 지급 일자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급여를 지급한 내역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그 부분의 일월의 급여를 뭐 일자를 수정할지 아니면은 복사를 해서 이월로 넘길지 아니면은 일월 급여를 이월로 이동시킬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중복된 급여 대장 입력이 있다면은 그 부분을 별도로 삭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전반적인 내역을 볼 수 있으니까 수시로 지급일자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급일자를 이렇게 수시로 보시면은 아, 만약에 일월 같은 일월에 급여 대장이 한 개 더 있네 그랬었을 때 아, 잘못 입력해서 실수를 했구나 해서 한 개를 빼거나 이런 부분 오류 부분도 검증할 수 있으니까 지급일자는 수시로 한 번씩 눌러 보셔갖고 혹시나 중복되어 있는 것들이 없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는데 유용하게 쓰일 거니까 이 부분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도퇴사자 정산입니다. 이 부분은 중도퇴사자가 발생되거나 어, 연말정산에 대해서 뭐 연말정산 환급을 받거나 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추후에 다른 파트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급여대장을 모두 완료했었으면 마감을 처리를 하게 된다면은 별도의 추가적으로 입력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혹시 마감 처리를 않고 어, 원천세를 신고하다가 추후에 이 부분을 변경시키거나 하는 오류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항상 그 달의 급여대장이 마무리가 됐으면 반드시 마감 부분을 누르셔갖고 어, 별도의 변, 변동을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재계산 부분인데요. 재계산 부분은 별도로 어, 정리되어 있는 부분을 재계산을 통해서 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원 등록에서 등록해놓고 이 상태로 띄워져 있는 상태에서는 바로 사원 등록에 변경된 자료가 이쪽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재계산을 통해서 어, 사원 등록 변경 부분을 한번 재계산을 한번 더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죠. 마찬가지로 소득세 부분도 일부분 재계산을 더 해줘야 다시 한번 새로 입력한 부분들이 계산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도 확인을 잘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모바일 부분인데요. 이 모바일 부분도 사실 뭐 사용하시기에 편하실 거예요. 모바일은 이제 핸드폰 관련된 부분인데 역삼각형을 보면 이메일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메일이라는 곳이 있는데 환경 등록에서 기본적인 어, 전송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세팅을 하, 해 놓으시면 어, 각각의 이메일 쪽으로 저기 이메일이 등록돼 있다면 이 이메일 등록은 어, 사원 등록에 여, 여기에 이메일 등록이겠죠. 이 이메일 등록이 정상적으로 돼 있다면 어, 세무사랑 프로에서는 어, 이메일 전송을 통해서 어, 각 사원의 메일 주소로 각각 자기의 급여 대장을 전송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전송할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 어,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갖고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잘 처리를 하시면은 이렇게 이메일로도 급여 대장을 각각 직원들에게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그냥 한번 뭐 참고하셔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원 등록 간편 기타 부분입니다. 뭐 관련된 내용들이 쭉 있는 부분인데요. 뭐 사원 등록이나 이런 부분을 간편하게 이 부분을 누르면 간편하게 등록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역삼각형으로 눌렀을 때 각각의 항목을 재계산하고 뭐 상세 내역이나 이런 것을 어, 확인해 볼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부분도 한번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보험은 건강보험 관련된 내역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내역이고, 역삼각형으로 하면 이 공단 보험료라고 해서 뭐 별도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상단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제 어, 급여대장 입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귀속일과 지급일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원천징수라는 것은 지급일, 지급일의 다음 달 십 일까지 제출하니까 만약에 급여를 일월 달 귀속급여를 이월 달에 지급을 했다 라면은 일월에 지급년 이월로 해서 어, 급여대장을 작성을 하셔야 되겠죠. 일월 때는 이월에 지급했으니까 원천징수 이행상환 신고서는 지급한 달에 다음 달 십 일까지니까 십 일 날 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 삼월 십일 날 제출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만약 귀속월이 이월로 돼 있고 지급연도는 이월이면 같은 단위로. 그러니까 우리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할 때 귀속연과 지급연도를 어 뭐 잘못 신고하시면, 잘못 정리를 하시면 안 되죠. 정확하게 하셔야죠. 그러니까 급여대장을 이렇게 정확히 입력을 해야 나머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나 아니면은 지급명세서도 이렇게 입력한 기준으로 다 모든 것들이 저절로 이제 불러와지게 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어 사실 잘 보셔갖고 checking을 잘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 귀속월과 지급월을 이렇게 checking을 하시면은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사원 등록 어 퇴사자를 제외한 사원들이 이렇게 조회에 나오니까 해당되는 급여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뭐 급여 대장을 마무리하는데 뭐 좀 큰 무리는 없을 듯 싶습니다. 다만 이 급여 대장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은 이렇게 비과세되는 항목이 정상적으로 비과세 됐는지 이런 부분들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부분, 밑에 있는 부분과 위에 있는 부분을 잘 보셔야 되겠죠. 자, 급여 항목 중에 비과세하고 과세 부분이 정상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의도한 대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공제액이 일치해서 차인 지급액, 직원한테 지급할 급여가 정상적으로 맞는가, 그리고 그 급여 대장에 어 우리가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 신고해야 될 이 과세소득이 정상적으로 맞는가, 이런 부분들을 급여대장을 입력하고 잘 이렇게 오류가 없는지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우측에 보시면은 우측에 보시면 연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부분을 누르면 이 급여 자료 입력과 관련돼서 연관된 항목들이 이런 게 있다. 요 급여 자료 입력 때 사원 등록이 연관되어 있고 연말정산 추가 입력, 그 다음 급여 지급 현황 이런 부분이 연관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보여주는 부분이니까 항상 뭐 항목을 열었었을 때 우측에 연관된 부분을 한 번씩은 한 번씩 이렇게 한번 눌러보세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입력하고 있는 부분은 여기와 연관되어 있구나 해서 이 연관된 부분이 어, 잘못되었었을 때는 이렇게 오류가 날 수 있는 부분이 있구나. 어, 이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또 보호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보호라는 것은 어, 각각의 주민등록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어, 종료 시 이 부분이 나갈 시에는 다시 정상적으로 돌려, 돌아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한번 보면 급여자료 입력에 다시 들어갔었을 때 자, 그대로 다시 나타나는 부분이죠. 그래서 보호는 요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뭐 주민번호 인적사항이 들이, 들어간 것을 뭐 거래처한테 프린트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제출해야 된다. 그랬을 때 이렇게 보호를 입력해서 주민번호가 드러나지 않아야 될 거라면, 않아야 되는 서식이라면 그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주민번호나 이런 인적사항을 어, 감추고 싶으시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회계관리에 재무회계 여기 개인정보 보호 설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통해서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은 어, 계속 이게 열고 닫고를 떠나서 계속 지금 기본 정보들이 보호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뭐 그냥 참고를 한번 보셔서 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근로소득관리 급여자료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